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비와 무게중심의 마술사의
도비 역할을 맡은 창동중학교의 김시환,
마술사 역할을 맡은 창동중학교의 최민주입니다. 저희는 균형을 잡고 싶니 무게중심을 공부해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주제 선정 이유입니다. 저희는 학교에서 평상시에 우산으로 균형을 잡는 장난을 많이 치는데요. 튜터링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수학책의 목차를 살펴보던 중에 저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는 키워드가 눈에 띄어서 이 장난을 좀 더 잘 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제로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도비와 마술사의 역할극과 함께 발표를 보시겠습니다.
마술사님, 마술사님,
왜 그러니 도비야?
저희 삼각형의 균형을 잡고 싶은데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봤는데 균형이 안 잡혀요.
내가 한번 보여줄게. 짜잔!
와, 어떻게 세우셨어요?
간단하지? 우리 같이 삼각형의 균형을 잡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자.
좋아요.
너가 알고 있는 삼각형 위에 특정한 점은 무엇이 있니?
제가 알고 있는 삼각형 위에 특정한 점은 내심과 외심이 있어요.
그렇다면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을 활용해서 실험을 해보면 되겠다.
우리는 삼각형의 균형을 잡아볼 거야. 근데 삼각형의 균형을 잡으려면 이 삼각형의 어느 특정한 한 점을 수수깡 위에 올려야 되는데 어떤 점이 있을까?
나 알아. 삼각형에는 내심이라는 점이랑 외심이라는 점이 있대. 거기에 올려보면 어떨까?
때마침 네가 준비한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이 각각 표시가 되어 있대. 그러면 거기에 세워보면 되겠다.
우리 그러면 이 정삼각형의 내심으로 한번 먼저 해보자.
이 정삼각형의 내심 위에 손가락을 올려놓아 보면, 우와, 제가 균형을 잡았어요.
정삼각형은 내심이 되나봐. 그렇다면 이번에는 예각삼각형의 내심으로 한번 해볼래?
이 예각삼각형의 내심 위에 손가락을 올려두면 떨어졌어요.
<laughs> 예각삼각형은 안 되나봐. 그럼 이번엔 둔각삼각형의 내심으로 한번 해볼래?
둔각삼각형이 내심 위에 손가락 올려두면 또 떨어졌어요.
<laughs> 그러면 내심은 안 되나봐. 그럼 이번엔 정삼각형의 외심으로 한번 해볼까?
정삼각형의 외심 위에 손가락을 올려두면 제가 또 균형을 맞췄어요.
정삼각형은 외심도 되나봐. 그러면 이번에는 예각삼각형의 외심으로 한번 해보자.
또 떨어졌어요.
<laughs> 예각삼각형은 외심이 안 되나 봐.
근데 둔각삼각형은 외심이 삼각형 밖에 있지 않나요?
답은 간단해. 삼각형 밖에서 손가락으로 삼각형을 지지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둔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 균형을 잡는 점이 될 수가 없어.
아하.
일단 예각삼각형 먼저 해보자. 삼각형의 내심인 이 파란 점을 요 위에다가 올려볼게. 어? 한쪽으로 기우네. 내심은 안 되는 것 같아. 그치? 응? 그러면 이제 삼각형의 외심인 요 검정 색깔 점을 수수깡 위에 올려볼게. 어라? 왜 내심 외심도 안 되지? 어? 아하! 외심이 왜 안 되는지 나 알 것 같아. 애초에 둔각삼각형은 외심이 삼각형 밖에 있어서 이걸로 균형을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예각삼각형만 그런 건지 다른 삼각형도 한번 해볼까? 내심을?
좋은 생각이야.
그래. 직각삼각형의 내심으로 한번 해보자. 어? 얘도 안 돼. 그러면 얘도 내심으로 한번 해볼까? 어? 얘도 안 서! 어라, 왜 둘 다 균형이 안 잡히지?
그러면은 이런 삼각형들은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균형이 잡힐 때까지 계속해서 시도하면 돼. 내가 한번 해볼게. 우와, 잡혔어!
우와!
어때? 정말 간단하지? 그럼 우리 이 균형이 잡히는 점인 무게중심의 특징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도록 하자.
내가 대단한 것을 알아냈어!
뭔데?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서 그 대변의 두 점을 이은 선 세 개를 그린 다음에 그 교점이 무게중심이래!
너도 알아냈구나?
어?
난 이미 알고 있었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을 하자면 내가 알아낸 거는 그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아까 네가 그었던 선분 3개 중에 하나의 선분을 구하고 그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꼭지점 쪽에 있는 선분과 변 쪽에 있는 선분 두 개로 나뉠 거잖아.
음.
근데 이때 꼭지점 쪽에 있는 선분과 변 쪽에 있는 선분의 비율이 2대 1로 똑같아.
진짜로?
응.
Oh my God! 마술사님,
왜 그러니?
이거 여기랑 여기 뭔가 2대1 뭔가 비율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면 나의 마술을 써서 직접 한번 길이를 재보도록 할게.
오! 선분 FG의 길이는 10.7cm고 선분 GC의 길이는 21.4cm로 정확하게 두 배야. 너의 동물적인 감각이 맞았어. 그렇다면 삼각형 ABC에서 점 G를 무게중심이라고 하였을 때 다음 선분들의 비율은 2대1이 되겠어. 교과서에도 이런 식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
근데 저 선분들의 비율이 2대 1인 건 알겠는데 저 점이 왜 무게중심이죠?
그건 내가 지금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삼각형 ABC에서 중선의 교점을 점 G라고 하자. 그리고 삼각형 ABC의 넓이를 S라고 할 거야, 우린. 그러면 선분 BC의 중점이 점 D이므로 삼각형 ABD의 넓이는 2분의 1 S가 될 거야. 그리고 선분 GD는 선분 AD의 3분의 1이므로 삼각형 GBD의 넓이는 6분의 1 S가 되겠지. 그러면 빨간 삼각형에서 초록 색깔 삼각형을 뺀 넓이인 이 파란 삼각형 GAB의 넓이는 3분의 1 S가 될 거야. 이와 똑같은 원리로 삼각형 GBC와 삼각형 GCA 모두 3분의 1 S가 돼서 점 G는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아하, 저 이제 무게중심에 대한 모든 것을 깨우쳤어요.
역할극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실생활 속의 무게중심 활용 예시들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메라 삼각대, 두 번째 easel, 세 번째 행글라이더, 네 번째 모빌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직접 코딩한 프로그램 설명입니다.
자, 이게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인데요. 네, 삼각형의 꼭지점을 마우스로 직접 이동할 수도 있고, 무게중심을 보기 버튼, 내심을 보기 버튼, 외심을 보기 버튼, 이 세 가지 버튼으로 직접 왜 이 삼각형의 외심이 여기 있고 내심이 저기 있고 무게중심이 저기인지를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외심, 내심, 무게중심을 보기 버튼을 누른 후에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면 정삼각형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요. 이 프로그램에 대한 링크는 영상 마지막에 QR코드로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가적인 정리입니다.
첫 번째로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왜 내심, 외심과 일치하는가입니다. 정삼각형 ABC의 외심을 점 G라고 하였을 때 삼각형 ABC에서 외심의 특성 때문에 선분 AG와 선분 BG, 선분 CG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선분 AB와 선분 BC, 선분 CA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AGB, BGC, CGA는 모두 SSS 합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삼각형에서는 외심이 무게중심입니다. 모두가 알듯이 외심과 내심이 정삼각형에서는 같으므로 내심도 무게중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연구 과제입니다. 첫 번째로 물리적인 무게중심점은 항상 중선을 2대1로 나누는가입니다. 교과서에서는 중선의 교점을 2대1로 나뉘고 그 점을 무게중심이라고 약속을 하였는데요. 앞선 PPT에서 이미 2대1로 나누는 점이 물리적인 무게중심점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물리적인 무게중심점이 항상 중선을 2대1로 나누게 하는지에 대한 의문은 풀리지 않았는데요. 이것은 추가적으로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밀도가 균일하지 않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하는가입니다. 이것도 궁금해서 선생님께 질문을 드려봤는데 아직 중학교 수준에서는 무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느낀 점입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수학적 사고력을 활용할 기회를 많이 얻었습니다. 무게중심이 저희 생활 속 많은 곳에서 쓰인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에게 무게중심을 가르치는 것을 고민하는 과정에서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었고 코딩 프로그램 완성 결과를 보니 뿌듯함 또한 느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외의 수학을 학습하는 것의 중요성 또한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